오늘의 마감 시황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1.49% 상승한 3477.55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2.89% 상승한 14,117.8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증시 리뷰입니다. 미국 증시에서 시작된 강세 국면의 영향으로 금일 중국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소비재 대형주, 백마주 중심의 강세가 나왔고 복성제약, 융기실리콘 자재 등 대형주가 증시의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화웨이의 자동차 시장 참여와 상하이 모터쇼 개막 소식에 광주자동차 등 자동차 산업체인 전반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라오둥제 연휴로 대규모 여행 수요가 발생할 것이란 기대감에 여행 관련 업종도 크게 올랐고 증시 전반에 걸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오늘의 장 마감 특징주입니다. 다불다화학은 국내 고객에 판매하는 육불화 인산 리튬의 가격을 톤당 3만 위안, 해외 고객에 판매하는 육불화 인산 리튬의 가격을 4,500달러 인상했습니다. 이번 가격 인상은 동사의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전망되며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올해 1분기 암모니아 및 알코올 관련 주요 제품 가격의 상승으로 산동 화로 황승화학의 2021년 1분기 순이익이 267% 증가했습니다. 1분기 순이익이 대폭 증가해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구비강은 2020년 순이익이 전년 대비 59%에서 78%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지만 동사의 감액 손실이 확인되며 지난해 18.5억 위안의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실적 전망치를 하향하며 금일 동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